영상을 통해 제 작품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작년에 그렸던 그림들을 한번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. 작년에 친구가 타로 카드를 공부하고 상담을 해주는 걸 보고 저도 이끌려 타로 카드를 배웠고 이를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일흔여덟 장 중 핵심 카드인 메이저 카드 스물두 장을 완성했고 텀블벅 펀딩도 진행했었습니다. 직접 만든 작품을 실물로 만났을 때 기분이 더 좋았어요. 완성된 그림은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주로 올리고 있고 부드러운 느낌을 좋아해서 파스텔 톤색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. 제가 그린 그림들을 통해 이 타로카드 프로젝트처럼 가끔 재미있는 굿즈들을 제작합니다. 이렇게 램프도 제작하고요. 램프 같은 경우엔 그림에 떠있는 밤하늘의 달처럼 환하게 비춰졌으면 해서 이에 맞춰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낙서도 가끔 하고 대학생 때 그렸던 그림도 있네요. 이건 회사 퇴근 십 분 전 퇴근을 갈망하면서 그린 그림입니다. 앞으로도 이런 재미난 그림들과 굿즈들을 계속 만들어가고 싶어요. 많이 지켜봐 주세요.